현장에 도착했습니다. 한번 내려보겠습니다. 아이고, 마스크를 써야지, 마스크. 잠시 마스크를 쓰겠습니다. 아, 아이고, 그럼 마스크도 언제 벗어야 되나? 예, 안녕하세요. 어디가 안 내려가요?
예?
다 팠네?
여기 이게 이게 안 뚫어버려. 옛날에 이것도 삼월달에 뚫었거든요.
예, 예.
근데 그 사, 이 사장님이 지금 하면서 안 된다고 사장님 불렀나 봐요.
지금 여기저기 다 막 파놨네?
그게 하수도가 저게 막힌다고 여기를 팠는데도 안 되네요. 그리고 그, 그걸 여지껏 뚫어도 안 되니까는 내가
아,
이게 어떻게 원래 이걸 삼월달에
여기 파도 뭐 아무것도 안 나왔어요?
아무것도 안 나왔나 봐요, 여기. 저쪽만 있어서 저거 애관에서 저거 분리를 가는데 안 나, 여기만 있더라고, 여기만. 사장님 이제 금방 갔다 온다고 여기만 있는 거지. 엊그저께 공사했는데 저거를 하수도 저거를 뚫고 저거를 해놨더라고요. 그 다음에 맹고 뚫어지고는 거기에서 왔어요. 그 다음에 정화조도 풀어서 삼월달에 정화조 껐는데 정화조도 엊그저께 팠어요.
아, 그러면 물이 어디만 안 내려가요? 저기만 안 내려가는 거요.
예, 여기만 안 내려가요.
그럼 지하께, 물 안 내려가면 저리 다 지하실로 들어가 버리네?
아니, 그렇죠, 들어가죠. 근데 이게 정화조에서 넘어오는 물인 거예요. 그냥 하수도 물이 아니고.
그래요?
예. 하수도 물이 아니고 정화조 쳤거든요, 또. 삼월달에 쳤는데. 아까 여러 번.
아, 뭐, 정화조는 금방 차요. 물은.
사장님,
변만 남고 물, 물은 금방 차요.
물은 어차피 몇 번 내리면 다 차겠지.
예, 빠졌나? 예, 예, 예.
그래갖고 했는데 이게 정화조에서 넘어오는 물이에요. 이게 뚫은 거예요.
어, 깨끗한 물이지 뭐.
그런데 왜 이렇게 내려오는지 사장님 지금 오다 가지러 간다고 그래요.
그러면 빨리 안 되면 빨리 해결을 해야지. 아이고, 정말. 오늘부터 비가 엄청나게 온다는데.
그래서 지금 아까 낮에부터 하고 했는데 이렇게 하는데 이게 안 돼가지고 세팅이 안 돼 있어요.
음. 아, 이제 비가 시작하는데, 이거 빨리 준비해서 한번. 이 설비 사장님이 지금 여기저기 다 파갖고 했다는, 더 맥혔다는데. 응? 아유, 저기도 하나 만들어놨고. 저기도 구멍 뚫어서 하나 만들어놨고. 여기는 다 내려가고. 아, 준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미치겠습니다. 아, 더워. 더워갖고 미치겠습니다.
뭘, 뭘 좋은 걸 가져오는 거야?
애쓰셔.
예. 아, 정화조 이렇게 다 넘쳐버렸어. 아, 넘쳐가지고 일단은 펌프로 퍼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오다로 다 품어서 그 다음에 이게 안 열려. 이게 이게 안 꺼집니다. 이걸 열어야 되는데 정화조 이 차를 건물 짓고 한 번도 십오 년, 이십 년 동안 안 열어가지고 이게 열 수가 없어가지고 지금 한마디로 한번 내가 열고 말겠다. 이십 년 동안 못 연 거를. 어, 드디어, 드디어, 드디어 이십 년 만에 열렸습니다. 아, 이십 년 만에. 아, 오케이, 오케이. 이십 년 만에. 이십 년 만에. 이십 년 만에 열었습니다. 와, 이걸 안 파가버리니까 이런 게 그렇더라고. 이십 년 만에. 이십 년 만에. 이거를 한 번도 안 파가서.
아이고, 아이고. 무너진 거야. 무너진 거야. 뚜껑이 무너졌나 보지. 잠시 기다려보세요.